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시즌 투 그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탕평정치를 추진하다. 탕평정책을 펼쳤던 숙종, 영조, 정조의 탕평책을 서로 비교해보는 시간인데요. 어, 세도정치까지 좀 설명을 해야 돼서 아, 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림이 선조 때 중앙정계를 장악하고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졌다는 것은 익히 배워 아실 테고요. 그런데 이 동인이 어, 퇴계 이황과 남명 조식의 문하생들이 주로 모여 있었던 이 동인들이 둘로 갈라지는 계기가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정여립 모반 사건이죠. 원래 이렇게, 음, 동인이었던 정여립이 서인으로 갈아타게 되면서 서인들과 좀 친하게 어울리게 되면서 붕당을 바꾸게 되는 거죠. 요즘으로 따지면 철새 정치인이 된, 되는 겁니다. 탈당을 하게 되는 건데, 어, 군사부 일체라고 그래서 임금님과 스승님과 부모님은 한 몸이다라고 생각했던 이렇게 충과 효를 강조하는 유학자들에게는 스승을 배신한다? 이건, 어, 이건 완전히 대역죄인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걸 계기로 이제, 어, 정여립이 나중에 모반을 했다라고 이렇게 음, 실제로 정말 모반을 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하여튼 이 사건이 발생해서 많은, 어, 서인들이 탄압을 받게 됩니다. 바로 이때 이 서인들을 좀 더 세게 공격하자고 하는 강경파인 북인과 온건파인 남인으로 나눠지죠. 류성룡 같은 임진왜란 때 뭐 서해 류성룡이나 이런 부분들은 남인에 속하고요. 어, 이산해 같은 사람들은 이제 좀 강경파들은 북인에 속하게 됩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이 북인들이 의병장으로 활약을 많이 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주로 이 북인들은 뭐 전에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퇴계 이황의 제자들이 많이 있고요. 아, 남인들은 그 다음에 북인들은 남명 조식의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주로 조식의 제자들이라고 그랬고요. 이 북인들이 이제 임진왜란 때부터 이후부터 광해군 때까지 정권을 장악하고 전후 복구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건 앞부분에서 광해군의 전후 복구 사업에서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조반정이 일어나면서 어, 북인들은 완전히 몰락해버리죠. 몰락해버리고, 어, 서인들이 정치를 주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부 남인들이 거기에 참여하게 되는, 그러니까 서인이 주도를 하는데 남인이 일부 참여하는 형태로 예, 정치가 이끌어져 가죠. 어, 붕당 정치하는 이 붕당 당들은요, 어, 서원을 중심으로 공론, 여론을 만들어 갑니다. 서원이 양반들이 공부하는 곳이니까 자연히 거기서 자신의 스승을 중심으로 붕당이 형성되고 강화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서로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공존을 해갑니다. 이때까지는 그래서 붕당의 붕자가 벗붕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어, 대립이 격화되는 사건이 발생되니 그게 바로 현종 때 두 차례 일어났던, 그렇죠, 예송 논쟁입니다.
아, 예송 논쟁을 또, 음, 설명을 하게 되면 좀 길어질 것 같긴 하는데, 문제는 어, 효종이, 봉림대군 효종이 적장자, 큰아들이 아니었다는 거죠. 소현세자에 이어서 인조의 큰아들이었던 소현세자를 대신해서 소현세자가 의문사 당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왕이 된 둘째 아드님이었기 때문에 이분을 적통으로 인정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죠. 정통성이 있느냐라는 문제에서 서인과 남인들이 서로 입장을 달리하게 되는 겁니다. 어, 제, 대체적으로 서인들은, 어, 왕이라 할지라도 이 사람은 힘이 세니까, 서인들이 힘이 세니까 왕에 대해서 좀 만만하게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서인들은 어, 이거, 이거 왕이라 할지라도 선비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둘째면은 왕통성으로 정통성 좀 떨어진다. 둘째니까 왕통으로 인정하기는 좀 힘들다 라는 입장. 효종을 좀, 어, 깔아뭉개는 약간 약하게 보는 입장이라면, 남인은 상대적으로 세력이 약하니까 어떻게 하든 왕행실의 지지를 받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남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정통성이 있다. 그래서 이미 왕통을 계승한 거라고 봐서 효종을 똑같이 음, 봐줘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현종은 자기 아버지 효종이 죽게 되자, 어, 이 상복을 삼 년 입어야 되는지 삼 년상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 일 년을 일 년상을 치러야 되는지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처음에는 서인들이 권력을 좀 갖고 있었기 때문에 기해예송 첫 번째 효종이 돌아가셨을 때, 아, 이거 쓰면 길어질 것 같은데, 효종이 졸하셨을 때, 돌아가셨을 때, 어, 일어났던 기해예송은 서인 측에서는 서인들은, 음, 서인들은 뭐 왕이라 할지라도 둘째였으니까 그냥 일 년만 입으면 된다. 남인들은 아니다. 그래도 왕이셨는데 삼 년 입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첫 번째 싸움에서는 예, 서인이 승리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효종의 부인이 효종비가 졸 돌아가셨습니다. 예, 갑인년에 일어난 갑인예송인데요. 이때 이제 또 서인들은 아, 이거 구 개월만 입으면 된다. 남인들은 아니다. 일 년을 입어야 된다. 라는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때는 이제 현종도 어느 정도 컸고, 음, 자기 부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깎아내리는 거 싫겠죠. 아버지한테 깎아내리는 거 싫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효, 현종이 남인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게 예송 논쟁. 그래서 붕당 간의 대립이 격화되는 사건이 발생했던 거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현종의 아드님인 숙종이 어린, 뭐, 십 대의 왕이 되긴 했습니다만 똑똑해서 뭐 대리 통치하지 않고요. 음, 대리 통치를 한다. 그 옆에서 어, 수렴청정 하지 않고 바로 직접 통치를 하게 됩니다. 직접 이렇게 정치에 나서게 되는데, 음, 이 숙종은 이제, 어, 이 서인과 남인들을 대상으로 여러 차례 정치적인 음, 국면 전환, 환국을 벌이게 됩니다.
숙종은 어, 서인과 남인을 번갈아 집권을 시키는데요. 이 방법이 좀 무섭습니다. 적당히 비율을 낮추는 게 아니라 밀어줄 때 확 밀어주고 뺏을 때 확 뺏어버리는 거예요. 확 확. 쿨한 임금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대 붕당을 가혹하게 탄압을 해버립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남인들이 정치적으로 많이 몰락하게 되고요. 많이 약화되고 서인들은 남인들을 세게 공격할 것이냐, 강경하게 밟아버릴 것이냐, 아니면 좀 적당히 밟을 것이냐, 강경파와 온건파로 해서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게 됩니다. 어, 근데 이 노론을 딱 봤더니 주로 이이의 제자들이 많고요. 소론은 성혼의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그 뿌리가 따라 올라가 보면 이이와 성혼이었다는 거죠. 어, 그 결과 이렇게 환국은 확 확 뒤집히면서 한쪽을 완전히 밟아버리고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니까 특정 정당이 정권을 독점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면은 너도 대인분, 나도 대인배, 너도 대인배, 우리 서로 잘해보자, 친구 아이가가 아니라 이제 너는 소인배 정당이야, 나만 대인배야 라면서 상대 붕당을 부정하게 되는 흑백 논리로 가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건전하게 정치를 비판하던 언론 역할을 해주던 삼사도 음, 이런 여론, 공론보다는 자기 세력의 이익을 대변하는 기구로 변질되게 되는 거죠. 갑자기 뭘 보는 것 같습니까? 요즘 보면 우리나라의 언론 지형을 보면 보수, 진보 진영으로 신문들이 색깔을 뚜렷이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정책을 펼치든 정부에서 뭘 하든 지금 현재 어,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소위 그 보수 신문이라고 하는 조중동 같은 경우에는 무슨 정책을 펼치든 비판적인 기사를 내놓는 거죠. 자기 세력의 이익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음, 공론이라는 이름의 여론보다는, 여론보다는 자신들의 음, 이익에 맞춰가지고 기사를 쓰고 있다라고 평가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공격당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어, 이런 특정 정당은, 붕당은 바로 핵심 정치기구죠. 권한이 강화되어 있는 비변사를 장악해가지고 그것을 중심으로 일당 전제화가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어, 숙종은 아, 안 되겠네. 이제 요 내가 너무 환국을 통해서 이쪽에 한번 저쪽에 한번 결과적으로는 골고루 써봤지만 안 되겠어 라고 해서 탕평해라 라고 탕평교서도 발표하지만 제대로 실시되지 못하죠. 그림으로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어, 숙종 아, 왕권 강화를 위한 환국이라고 하는 카드를 자주 써먹습니다. 이건 좀 지워야겠네. 환국이라고 하는 카드를 자주 써먹으면서 음, 세 차례 정도의 환국이 있었어요. 경신환국, 기사환국, 갑술환국. 선생님은 예전에 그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경, 기, 갑.
아, 말머리만 좀 외운 거죠. 여러분들 요 경기병이라고 하죠. 어, 선생님이 군대를 기갑부대를 나와서 그런가 기갑이란 말에 익숙하네요. 음, 그래서 경기갑, 경신왕국, 기사왕국, 갑술왕국. 처음에 이 경신왕국 때는 서인이 집권해가지고 이때 이 사람들은 남인들을 완전히 쓸어버리자라고 하면서 바로 이때 경신대출척에서 남인들이 완전히 좀 굉장히 많이 약화됩니다. 이때 좀 강경파였던 노론과 온건파였던 소론으로 갈라지는 계기가 됐던 게 경신왕국이고요. 어, 그 뒤에 이제 어, 숙종, 여러분들 그 장희빈 이야기 아시죠? 인현왕후와 장희빈의 대결처럼 이렇게 이야기됐던 그 숙종의 여성 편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숙종의 사랑. 어, 그러면서 이제 희빈 장씨, 장옥정이 남인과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 장희빈이 이제 승승장구하게 되면서 남인들이 집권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어, 서인들을 밀려나게 되는 기사왕국. 그리고 다시 장희빈이 좀 밀려나고 인현왕후가 복권되고 이렇게 되면서 남인들이 또 이제 사라지고 서인들이 집권하게 되는 갑술환국. 이때부터 이제 서인들은 확실하게 이야, 절대로 어, 국혼 왕실과의 결혼은 우리 서인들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들을 확실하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숙종이 환국봉을 휘두르면서 남인과 서인들은 왕의 눈치만 보게 되는 거죠. 왕권은 강화되었을 겁니다. 영조와 정조의 탕평책을 설명해야 되는데 시간이 벌써 십일 분. 아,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네요. 이러면 영조, 정조 설명하고 음, 그 뒤에 세도 정책까지 하려면 이것도 하게 되면 너무 개수가 많아지는데요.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끊을게요.